안녕하세요, 배마입니다. 오늘은 영상 제목처럼 말 그대로 돈을 안 쓰고 온갖 스팀 게임들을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 방법은 바로 가족 공유인데요. 가족 공유는 꼭 가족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거고요. 지인들과 함께 게임 라이브러리를 공유할 수 있는 스팀의 한 시스템입니다. 그니까 여러분이 게임을 안 샀어도 친구의 게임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거꾸로 그 친구가 여러분의 게임을 구매하지 않은 상태에서 할 수도 있다는 말이고요. 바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일 번. 라이브러리를 공유하고자 하는 친구와 각자의 아이디, 비번을 교환한다. 이 번. 각자의 기기에서 로그아웃을 한 뒤 상대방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다. 삼 번. 기기 인증 절차를 따라서 인증을 받는다. 각자의 이메일로 코드가 전송돼서 입력을 해야 하는 뭐 그런 겁니다. 사 번. 각자 로그인을 완료했으면 여기서부터 따라하세요. 좌측 상단에 스팀 클릭, 설정 클릭, 여기서 가족 항목을 누르시고 이 컴퓨터와 라이브러리 공유 허용을 체크해주세요. 그리고 상대방의 계정을 체크하세요. 이러면 서로의 계정이 연결이 되고요. 친구가 통수칠 것 같다 싶으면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합니다. 이제 라이브러리를 확인해보면 왼쪽 아래에 해당 친구의 스팀 아이디가 뜨면서 스팀 게임 라이브러리가 공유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개꿀이죠? 잠깐! 여기서 주의할 점 다섯 가지. 첫 번째, 하나의 계정을 열 개 이상의 기기에 적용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인증 제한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적당히 해주세요. 두 번째, 빌린 사람과 빌려준 사람이 같은 게임을 동시에 할 순 없어요. 본주가 접속하면 빌린 사람은 접속이 종료됩니다. 세 번째, 공유된 라이브러리 잠김 상태일 경우에는 본주가 다른 게임을 하고 있더라도 그 게임을 끄지 않는 이상 빌린 사람은 어떤 게임에도 접속할 수 없습니다. 네 번째, 꼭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만 공유하세요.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몇몇 게임들은 가족 공유를 지원해주지 않아요. 그리고 멀티플레이 게임이라면 두 명이서 한 아이디를 쓰셔야 합니다. 그래도 각자 살 필요 없이 즐길 수 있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돈을 아끼기엔 좋은 기능이 될 수 있겠죠? 주변에 군대를 가야 하는 친구가 있나요? 공부하겠다며 게임을 접는다는 친구가 있나요? 난 정말 너에게 모든 걸 다 줄 수 있다는 애인이 있나요? 스팀 라이브러리를 달라고 하세요. 오늘 영상 끝!